이야, 이야, 이야,
Yeah, go slide.
이야,
Yep, here we go.
이야, 이야.
야, 깜짝이야.
어? <gasps>
야, 이거, 이거 좀,
이건 좀 아니지. 어? 어?
어?
어? 이거 약간 문제 있는 게임 아니야?
What the hell, Zoe?
야, 이거는, 어, 애들이 하면 안 되겠다, 너.
What? Oh God! I know, I know, I know.
그니까.
Let's just end this.
아니, 이거 맞아? 아니, 씨.
어? 잠깐만. 이게 아니야?
아. 어, 뜨거워. 아, 이거 맞아?
Oh, kind of nice, but
이 게임이 이상한데?
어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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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I'm beautifully cooked. Ooh, ooh, ah, I'm grilled to perfection.
이제 내려서 핫도그 타면 되나, 혹시?
어,
Hey, I've overcooked myself.
아, 아.
Delish.
헐. 귀엽긴 한데 약간, 그 뭐라 해야 되지? 좀 징그럽달까?
징그러워.
Wait, no.
아니, 이건 아니잖아.
No, no, no!
아니, 그 분쇄기에 갈린 게 있어.
여기 뭐 시소가, 아, 여기다가 뭐 이렇게 탕 하는 건가 보다.
어?
그 새 좀 갖고 와봐.
아, 아. 누구로 할까? 희생양.
해, 해가지고.
너로 해.
이거 약간 게임이 잔인한데? 생각보다?
헉! 버드 스트라이크를 하라는 거야, 지금?
음.
너무 징그럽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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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타이밍을 잘 맞춰서.
아, 알로 해야 되네. 못 걷는 애로. 와, 너무 잔인한데? 못 움직이는 애로.
헐, 이, 아, 이거 게임 약간 왜 이래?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, 심히?
약간 흑화했는데? 이렇게 한 다음에 내가 여기 앉는 건가?
음. 하나, 둘, 셋 해.
어? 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더 무거운 애 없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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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구나.
음.
아, 헐. 야, 너무 잔인해.
그니까. 아니, 이거 게임 이상해.
한다? 해? 해?
음. 어, 어, 근데 살아났어.
야, 이거, 어, 어, 도와준 꼴이 됐다.
아우, 오히려 좋아.
이걸 이렇게 포장한다고? 이런 마인드로 한 게 아니잖아.
아, 이거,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.
How the hell did it
이거
악, 악한,
survive that?
사이코패스 게임 같은데.
Fantasy.
악한 마음으로 한 건데, 얻어 걸리네.
And they're fluffy.
이게 맞나?
Fantasy or not, still a bit.
결과론적인 거지.
Yeah. I might have to rewrite this part when I get the chance.
자.